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차량은 기아의 뉴쏘렌토 R입니다. 이 쏘렌토 R 같은 경우에는 이 경쟁 차종으로 산타페 디엠이 있죠. 그 산타페 디엠하고 많이 비교를 하는 차 중에 하나고요. 일단 간략하게 스펙 말씀드리면 이천십삼 년 팔월에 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가 조금 넘어간 차량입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요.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하부 상태 올량호 판정 받았고요. 등급은 칠 인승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그 등급이 좀 약간 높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각종 옵션이 좀 풍부하게 있고요. 추가 옵션으로 파노라마 썬루프가 되어 있습니다. 디엠이라든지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을 간간히 찾는 분들이 있는데요. 매물 중에 거의 오 인승밖에 없기 때문에 칠 인승을 혹시 찾고 계신 고객님이 있다면 한번 이 차량을 고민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차량을 매입하고서 모든 차량을 이렇게 촬영하지 않습니다. 차량 상태를 제가 체크를 해보고 성능에서도 합격 점수가 맞았다, 그렇게 되면은 제가 한번 싹 검토 다시 한번 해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서 소개를 해드리는 거지, 무작정 그냥 아무거나 제가 촬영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는 그런 채널은 아니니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해서 보여드리는 차량은 안심하고 구입하셔도 된다, 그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저희 이삭모터스 채널은요, 이 대상 차량을 제가 이렇게 싹 다 보여드리고요. 제가 영상 후반쯤에 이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시세와 이 차량에 대한 특징, 어떤 거를 체크해야 되는지 이런저런 설명을 해드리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요. 아직 구독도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릴게요. 일단 차량을 빠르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외관을 살펴볼게요. 자, 휠을 보시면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크롬 휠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휠은 이제 십구 인치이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팔, 구십 퍼센트로 굉장히 트레이드 상태가 좋습니다. 외관면은 약간씩 보면은 흠이 보일 수 있어요. 측면에서 보니까 이 뒤에 있는 문 저 위쪽으로 약간의 문콕이 보입니다. 차량 볼 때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보면 잘 안 보입니다. 약간 사선으로 보셔야 이렇게 보이고요. 하부 상태, 사이드 실쪽도 깨끗하죠. 이 차량을 제가 매입하고서 이걸 교환을 했습니다. 사이드 리피터라고 하고요. 사이드 깜빡이죠. 이 사이드 미러가 큰 차량들, 이렇게 튀어나온 차량들은 이게 잘 깨져 있습니다. 통째로 교환할 필요가 없고요. 사이드 리피터만 교환을 하면 됩니다. 이것만 교환을 한다면 사이드 미러보다 훨씬 저렴하게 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문콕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 가까이서 보면 보이긴 합니다. 여기도 붓터치가 살짝 있고요. 뒤에 휠 약간의 흠만 있을 뿐이지 아주 큰 흠은 없습니다. 트레이드 뒤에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트레이드는 타이어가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후면에서 보시면 후방 감지기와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어요. 자, 투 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요. 뒤에서 보시면 자, 이 정도 상태 깨끗합니다. 그리고 제끼면 시트가 있죠. 칠 인승입니다. 수납 공간도 한번 살펴보면요. 이 정도 상태, 뭐 젖거나 그런 거 없어요. 뭐 악취라든지 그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관리 상태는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좋아요. 자, 조수석 면에서도 살펴보시면 휠 깨끗하죠? 약간의 흠들은 있는데 그렇게 미운 흠은 없습니다. 트레드 아주 좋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면 이렇게 측면으로 이렇게 보면 여기에 살짝 붓터치, 아주 큰 흠은 아닙니다. 잘 안 보입니다. 이 정도면 양호하죠. 연식이 십삼 년식이기 때문에 아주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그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아주 양호한 차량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져 있었어요. 갈았습니다. 그러니까 스치면서 여기 살짝 스크래치 있죠? 막 치면서 깨지면서 스크래치가 났던 것 같아요. 조수석 휠, 타이어 굉장히 좋습니다. 타이어는 제 생각에 아주 험한 운전만 안 하신다면 삼만 킬로미터 정도는 운행하는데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시동을 걸고 엔진룸을 살펴볼게요. 자, 엔진룸 살펴볼게요. 자, 엔진룸 쳐다보면 냉각수 량 아주 적당하죠. 자, 누유가 있다면 이 차량도 뒤쪽으로, 측면 쪽으로. 자, 한번 보세요. 엄청 깨끗하죠. 누유된 흔적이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엔진 소리 굉장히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사고가 없기 때문에 사고에 대한 설명은 해드릴 건 없고요. 이 차량을 판매한 이유는 짐을 실어야 되는 일을 하셔야 돼가지고 렉스턴 스포츠 차량으로 구입을 해가지고 이 차량을 판매하셨는데, 사실 판매하시기 전까지도 팔까 말까 많이 고민을 하셨어요. 이 차를 한번 더 이용을 해볼까, 너무 아깝다. 근데 사실 파시는 분 입장은 그렇죠. 자, 차량 상태는 제가 봤을 때도 아 정말 깨끗하고 엔진 소리 너무나 좋습니다. 관리 잘 하셨습니다. 말씀을 많이 드리고 구입을 했던 차량입니다. 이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쪽 누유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쇠가 부딪히는, 철이 부딪히는 그런 아주 안 좋은 소리가 난다든지 그러면 문제가 있지만 이 차량은 엔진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자, 외관에서 시동을 걸고 보니 에이치아이디 적용이 되어 있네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옵션 체크해보고요. 실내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윈도우 스위치, 자동 접이식 미러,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죠. 열선 핸들은 이쪽에 있습니다. 열선 핸들은 켜고 핸들을 좌우로 많이 틀어봐야 됩니다. 이게 꺼지는 경우에는 제가 가끔 말씀드렸던 이 클럭 스프링 고장일 가능성이 커요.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중간에 클러스터 칠 인치가 들어가 있고요. 주행거리가 십삼만 팔천육백 킬로미터입니다. 십삼만이 조금 넘은 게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십삼만 팔천입니다. 자, 우드 핸들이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왼편은 블루투스, 오른쪽은 크루즈 컨트롤 적용입니다. 순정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 아주 잘 됩니다. 투 채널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센터 fascia 쪽 보시면 버튼류 닳거나 그런 거 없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유에스비 포트 기어봉 쪽으로 해서 키는 두 개 다 있어요. 가죽 시트 상태 체크해보고 도어 트림부터 대시보드까지 차량 상태 굉장히 좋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는 제가 매입할 때 충분히 체크했습니다. 레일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항상 작동을 해보셔야 돼요. 뒷좌석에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커튼이 적용되어 있어요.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하죠. 오래됐는데도 이런 데는 비닐도 안 떼었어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버튼은 중앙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에어벤트는 기둥이 있습니다. 산타페 디엠도 기둥이 있는데 이 쏘렌토도 기둥에 있습니다. 이게 산타페에 앉아있는 거랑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뭐 헤드룸, legroom, 그냥 산타페랑 그냥 비슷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차량도 등받이 조절이 됩니다. 이 버튼이 이쪽에 있는데 이걸 누르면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눕혀져요. 목받이도 굉장히 딱 이 제 목과 위치가 딱 아주 좋습니다. 편안합니다. 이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 이 에스유브이는 이 개방감이 정말 아주 훌륭합니다. 차량 실내에서 느껴지는 진동이라든지 그런 거는 정말 건강한 상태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비흡연자시기 때문에 실내에서 담배 냄새는 전혀 나지 않습니다. 이제 이어서 차량 전반적인 시세와 설명을 해드릴게요. 뉴쏘렌토 R 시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십이 년식부터 십사 년식까지 총 열여덟 대가 검색이 되는데요. 가장 저렴한 차량은 육백오십만 원부터 가장 비싸게 나온 차량은 천삼백사십만 원까지 있습니다. 평균적인 시세는 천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저렴한 차는 한번 어떤 내용인지 살펴볼게요. 일단 주행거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십사만 킬로미터인데요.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옵션이 나쁜 차량은 아닙니다. 성능 점검 보시면 삼박자의 뒤에, 그러니까 앞쪽에 사고가 좀 있고 뒤에도 좀 사고가 있습니다. 앞뒤로 사고가 좀 있고요. 누유가 있는데 이거는 수리를 해놨다고 써있는데 그거는 현장에서 차량 상태를 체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주행거리가 많기 때문에 저렴하게 내놓은 차량이고 사고가 있어서 그렇겠죠. 이 차량이 천삼백사십만 원 나온 차량인데요. 가장 비싸게 나와 있는 이유가 있겠죠. 일단 인기 많은 흰색깔에 음, 주행거리가 구만 킬로미터대, 좀 짧은 편에 속하는 거죠. 그리고 사고가 없습니다. 하부 상태도 올량호 판정받았네요. 뭐 무사고라든지 주행거리가 짧다든지 이제 고객님들이 많이 찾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금액이 비싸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비싼 이유는 비싼 이유가 있는 거고요. 저렴하게 나온 차량은 저렴하게 나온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영상 속 차량도 한번 볼게요. 자, 영상 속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예요. 성능 보시면 용도 변경 없고요. 사고도 없고 단순 수리도 없고 단순 교환도 아예 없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하부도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이에요. 이 당시 뉴쏘렌토 R은 럭셔리, 트렌디, 프레스티지, 노블레스 그렇게 나뉘어 있는데요. 럭셔리는 가장 기본형입니다. 휠도 보면 이제 십팔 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하지만 스마트 키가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폴딩 무선 리모컨 키고요. 트렌디가 되면 십구 인치로 올라가면서 우드 핸들이 들어가고 열선 핸들이 들어가고 스마트 키가 적용됩니다.
프레스티지가 되면 십구 인치 크롬 휠이 들어가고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가 들어가고 조수석에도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가장 좋은 노블레스 등급은 후측방 경보 시스템이 들어가고요. 액튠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통 프레스티지급 이상 정도 구입을 하셔야 어느 정도 옵션이 좀 들어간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당시 뉴 쏘렌토 R 구입할 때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게 제 머릿속입니다. 주관적으로는 진동이에요. 제가 쏘렌토 R, 뉴 쏘렌토 R, All New 쏘렌토 총 세 대를 운행을 했습니다. 처음에 나왔던 쏘렌토도 제가 운행을 했어요. 제 자가용으로요. 그런데 제가 탔던 쏘렌토 R이 진동이 좀 많이 심했어요. 그 당시에 이제 경쟁했던 산타페가 있었는데 산타페보다 좀 심해가지고 제가 엔진 미미, 미션 미미를 교환함으로써 어느 정도 진동을 잡긴 했는데, 그러니까 원래 디젤 차량이 진동이 있긴 한데 좀 더 좀 오바스럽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었어요. 근데 주행거리가 그때 한 삼만 킬로대, 사만 킬로 정도 탔나? 근데 좀 진동이 좀 심한 게 좀 아쉬웠었어요. 그래서 엔진 미션 미미를 교환을 함으로써 좀 어느 정도 잡았었어요. 그런 게 조금 제 기억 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진동 같은 거, 그래서 이런 차량을 제가 반대로 매입할 때도 그 점을 좀 체크합니다. 이 영상 속 차량은 아주 정상적인 진동입니다. 그리고 R 엔진이죠. 쏘렌토 R은 R 엔진이 들어가서 쏘렌토 R이라고 하는데요. R 엔진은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칭찬해주고 좋아하는 엔진입니다. 왜냐면 그 전 디젤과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근데 대신에 고장이 나거나 관리가 안 된 차량을 구입한다면 수리비가 폭탄을 맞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엔진 뒤에 있는 그 저압 이지알 쪽 문제인데요. 이것도 뭐 보면은 정보가 많이 나와 있죠. 저압 이지알에서 이제 문제가 생겨서 이제 디피에프 쪽으로 해가지고 아주 더러운 매연이 이제 그 필터를 뚫고서 이제 이 저압 이지알에서 터보 쪽 입구 쪽으로 이제 흡입이 되는데, 그 정말 때가 낀 매연이 터보 쪽으로 유입이 되면서 엔진 쪽까지 문제가 생기면 이제 다 작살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터보도 죽고 이제 엔진까지 죽을 수가 있어요. 그 이제 정말 큰 수리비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압 이지알 문제로 생겨가지고 바로 초기에 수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냥 뭐 문제 있겠어 하면서 계속 운행을 하시다가 큰 수리비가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차량 이제 매연 체크라든지 등 뭐 그런 거를 뭐 확인을 하시면서 구입하는 게 좋고요. 이제 핸들 쪽 문제입니다. 제가 현대기아차 핸들 문제를 정말 요즘 많이 얘기하는데, 쏘렌토 R, 더 뉴 쏘렌토 R도 이 핸들 유격이 좀 문제가 있습니다. 제자리에서 핸들을 좌우로 제가 막 빠르게 흔들어 보면서 보여드릴 경우도 있고, 아니면 요철 구간 지나갈 때 핸들에서 덜커덕덜커덕 소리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커플링 문제일 때도 있고, 샤프트 이제 조인트 쪽에 그 유격이 발생돼가지고 그냥 조여가지고 잡는 경우도 있는데, 엠디피에스 모터 연결 부위 그 커플링 자체 재질이 플라스틱인데요. 플라스틱이 이제 톱니바퀴처럼 되어 있는데 그게 자꾸 좌우로 흔들다 보면 플라스틱이 닳기 시작하면서 나중에 깨져버리겠죠. 그러니까 닳기 시작하면 닳은 만큼 유격이 생겨가지고 핸들에서 잡소리가 나기 시작하고요. 만약에 그 톱니바퀴가 다 깨져가지고 없어진다 그러면 핸들 안 돌아갑니다. 왼편으로 돌리는데 그냥 제자리예요. 그래서 이 핸들 소음에 대해서 체크를 꼭 함으로써 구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석 문제, 자석 현상 있죠. 뭐 핸들이 부드럽게 안 돌아가고 뚝뚝뚝 끊기면서 들어간 그런 건 뭐 워낙 많이들 알고 계셔가지고 그 점 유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 댓글, 카톡, 전화, 문자 주시면 제가 상담을 또 따로 해드릴 테니 언제든 편하게 물어보시고요. 더 뉴 쏘렌토 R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뭐 저한테 구입하지 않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토대로 체크를 하셔가지고 좋은 차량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양병준이었고요. 또 좋은 차량 준비하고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